어, 지난 민선 오 기에 나름대로 한다고 열심히 했습니다. 아, 그래서 어, 좋은 평가도 받았는데 저만 열심히 한 것이 아니고 우리 직원들이 다 열심히 했죠. 그래서 어, 그동안 사 년 동안에 일을 열심히 했다 그래갖고 이제 공약 대상을 받았었어요. 어, 공약했던 것에 대해서 이제 그런 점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중에서 그 금방 말씀 얘기했던 보듬누리 사업이라고 하는 게 뭐냐 하면은, 에, 가난한 사람들, 생활이 어려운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가 아, 정부에서 이제 이렇게 중앙정부, 시정부, 구청 이렇게 삼 개 기관이 돈을 합쳐가지고 그분들한테 최저 생계비를 지원을 합니다. 한 달에 사십오만 원 정도, 사 인 가족으로 해서 약 한 백사십만 원 정도. 근데 우리 동대문에 몇 세대가 그 돈을 받느냐면 육천백 세대가 돈을 받아요. 예? 이 사람들은 수입이 없고 너무너무 힘이 들고, 이 법이 이천 년도에 제정이 됐어요. 김대중 정부 시절에. 그래서 최저생계비, 사람이 굶어 죽지 않도록 국가가 지원을 하자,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우리 동대문도 육천백 세대가 지원을 하는데, 그러면 그 돈을 줄 때는 돈이 중앙정부에서 내려오고 시에서 내려오고 구청에서 주니까 기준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예? 어떤 기준, 돈은 재산은 얼마 이하, 집은 있고 없고 쭉 이런 기준이 열 몇 가지가 있어요. 어? 그래서 기준은 정해져 있는데, 근데 그 기준을 정하다 보니까 생활이 이분들 못지않게 어려운데도 불구하고 이 기준이 안 맞아서 혜택을 못 받는 분, 못 받는 분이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이 사람보다 난 더 어려운데도 나는 못 받는다 이거예요. 그걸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차상위 계층이다, 틈새 계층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응? 근데 이분들은 이분들보다 더 어려운 사람이 많아. 근데 법과 제도 때문에 묘하게 그게 안 맞아. 법이라고 하는 것은 전 국민에게 똑같아야 되니까. 요 한 사람을 맞춰서 법을 만들 수가 없잖아요. 어? 어. 가령 뭐 무슨 뭐, 어, 두 어, 어, 부부가 실질적으로 같이 살지만은 서류상 이혼이 되었다. 뭐, 뭐 그러면 또 뭐 안 된다든가. 뭐, 뭐 또 자식이 있는데 같이 안 살고 어디 있는지도 모르는데 자식이 있으니까 안 된다. 응? 아들이 하나 있다 이거야. 아들이 하나 있다. 근데 이미 부모하고 떨어져 산 지가 십 년, 이십 년 되고 어디에 산지도 모른다 이거야. 행방불명인데 어디에 있는지도 모른다 이거야. 근데 이 아들이 돈 벌 수 있는 능력 오십 살이니까 당신은 팔십이 먹었어도 지원해 줄 수 없다. 이런 거잉. 이렇게 해서 돈을 못 받는 사람이 우리 동대문에만 약 삼천 세대가 있어요.
그럼 이건 어떻게 해야 될 거냐? 동대문에만 삼천 세대, 서울을 다 합치면은 아마 한 오륙만 세대 될 거 아니겠어요? 대한민국 전체 합치면 몇십만이 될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 이걸 국가로 다 망쳐놓으면 어떻게 할 수가 없다. 그래서 그러한 사람들을 우리 동대문에서 해결하자. 근데 재원이 없잖아요, 재원이. 법에 맞아야 세금으로 주는데 법이 없어. 그래서 그러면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할 것이냐? 우리가 재능기부를 하자, 재능기부를. 그래서 첫 번째로 누가? 우리 동대문 구청 직원들이 나서서, 직원들이 나서서 이러한 주민들과 일 대일 자매결연을 맺어갖고 도와주도록 하자. 그 다음에 나머지 주민들 중에서 자기 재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동참을 하자. 가령 전자제품 가게를 하고 있는 사람은 여름에 더울 때는 선풍기 좀 이게 유행 지나간 것도 괜찮으니까 돌아가는 거면 되니까 팔다가 남은 거 되니까 다섯 대고 열 대고 좀 내줘라. 그러면 그럼 모았다가 어려운 데로 나눠준다 이거죠. 그 다음에 겨울철이 되면은 날씨가 춥고 그런 게 전자 매트 이런 것도 받는다 이거죠. 그 다음에 식당 하는 아주머니, 식당 하는 사장님, 보통 점심시간이 열한 시 반부터 한 시 반 내지 두 시까지 하는데, 그럼 열한 시 반 이전에는 손님이 안 오니까 한가하니까 당신이 할 의사만 있다면 원가만 조금 내면은 그 할머니 할아버지들을 불러다가 열 명이고 이십 명이고 밥을 한 그릇 줄 수 있지 않냐? 그럼 열한 시 오면 열한 시 반이면 그분들을 먹고 가니까, 먹고 가니까, 어? 그럼 당신이 얼마든지 할 수 있다. 치과 의사 하는 사람 원가만 받고 이빨을 좀 해다오. 어. 또, 또 기분 나면 당신이 무료로 좀 해다오. 그래서 우리 동대문에 다양한 사람들이 재능 기부를 하도록 해서 작년도에 희망복지, 그것을 희망복지위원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사백오십 명을 우리가 모집을 했어요. 사백오십, 동대문 사백오십 명. 그래서 이 사람들이 하고, 어떤 사람들은 야, 나는 이것도 없고 이것도 없고 가진 게 돈밖에 없다. 어, 그러면 돈 내시라, 돈. 돈 내시라. 이렇게 해서 이 사백오십 명을 모아가지고 그 사람들을 돕기 시작을 한 거죠. 일 년 동안. 그랬더니 나름대로 꽤나 성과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어, 중앙정부에서 알고, 아, 그거 좋은 일이다. 세금으로 안 하는 좋은 일이다. 이렇게 해서, 어, 사례를 보니까 좋더라. 이렇게 해서 이제 저희한테 뭐 복지 대상도 주고 이제 이랬거든요. 어, 그래서 금년도에는 그 희망복지위원이 사백오십 명이 이제 구백 명으로 늘려갈 예정이에요. 어? 배가를 해서. 그래서 그분들로 하여금 우리 동대문의 어려운 사람들을 국민의 세금이 아닌 우리들의 자발적인 재능 기부를 통해서 구원을, 구제를 해나가자. 이런 내용이에요.